자, 유월 PS Plus 무료 게임 제가 잠깐씩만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Exploding Zoo. 이번 달은 세 개가 풀렸습니다. 세 개. 세 개가 풀렸는데 뭐 그닥 음, 글쎄요. 일단, 일단 해보죠. 어, 뭐 아까 잠깐 저건 하긴, 하긴 했는데, 어이구 귀여워요. 귀여운 게임. 요것도 뭐 핸드폰류에 또 이런 어? 쓰레기 게임을 주는 건 아니길 바랍니다. 콘솔 게임은 콘솔 다워야죠. 아무리 인디 게임이라도 조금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콘솔 게임은 조금 진득하니 앉아서 할 수 있는 게임을 줘야죠. 핸드폰에서처럼 그냥 잠깐 잠깐 할 수 있는 거, 이런 거는 이제 필요가 없는 시대죠. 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로딩이 뭐 요 정도면 짧은 편이죠. 새 게임 한글화네요. 반가운 한글화. 요즘에는 진짜 보호하세요. 한글화 필수. 아, 얼마나 좋아. 모으세요. 보호하세요. 뭐야. 파괴하세요. 간단하네. 뭐야? 펭귄의 폭탄 파워는 일이며 여섯 마리 펭귄이 모이면 에일리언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한 마리 동물이 남아있어요. 이건 뭐, 뭐 잘 이해가 안 되는데. 폭탄 파워? 어. 패배. 제시도 뭐 하는 방법을 좀 잘 모르겠네요. 음. 아, 일단 보호하는 거야. 모으세요. 뭐를 모으라는 거야. 파괴하세요. 오케이. 말은 쉬운데 어쩌라는 건지. 아, 이렇게 모아서. 음, 그래 그래. 여섯 마리, 다섯 마리, 몇, 몇 마리, 여섯 마리죠. 여섯 마리 일, 일이면 어, 여섯 마리를 하면 처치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하면 처치할 수 있다는 거네. 어. 패배? 왜 패배야? 음. 자, 벌써 스트레스가 오죠? 음. 자, 여섯 마리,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모아보자. 다 깨워야 되나? 무리에는 적어도 한 마리의 동물이 남아있어야 된다고. 여섯 마리를 하고서 이제 남겠지? 두 마리. 이러면 남아있구나. 아, 요런 식으로. 음.
아, 조금 실망이긴 한데 첫 게임부터 어, 조금 뭐 저는 이런 류의 게임은 그렇죠. 핸드폰으로 즐기기는 굉장히 좋죠. 굉장히. 음, 그렇죠. 핸드폰으로는 재밌을 수 있는데 콘솔 게임으로는 조금 어, 그렇죠. 이겼죠. 자, 뭐 <clears throat> 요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게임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어, 이런 게임은 미안하지만 바로 삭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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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데기 발음. 그래, 뭐, 번데기 발음, 이더. 어, 한국식 발음은 이더. 아니면은, 어, 제가 볼 때는 뭐, 에테르, 에테르라는 그런 뭐 용어 있죠. 그거 같아요. 정확한 발음으로는 이, 스, 어, 어, 네, 번데기 발음으로 그렇게 너무 굴리면 또 우리나라에서는 재수없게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러네요. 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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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ther One. 네, 한국식 발음으로. 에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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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테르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정확한 게임 이름은 뭐 발음은 잘 모르겠네요. 어, 아까 뭐 이거 잠깐 해봤는데 음, 별거 없었어요. 솔직히. 뭔 게임인지 모르겠어. 일단 영어야. 전화가 울리죠.
Hey, it's me. Uh, Listen, I, I'm sorry for the things I said earlier on. It's just, God, I really don't think you should go to that place. I, I, don't, I don't think they care. Not like they should. And before you think it, I know how it feels to want to feel safe, to want more. You know I do it, but Jesus, do, do you know how they view you? Just another patient to squeeze money out of. Please, don't go tonight.
Scare.
<sighs> I'm freaking scared. For you and for me.
자, 네오버티. 영어라 일단 영어 게임은 일단 조금 거부감이 들어요. 저는 뭐 대학 과정 여기까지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몰입도 면에서,
In the mid nineteenth century, advances in genetic and psychological sciences led to a series of astounding breakthroughs regarding the human genome.
음, 몰입도 면에서는 이게 어쩔 수 없죠. 한국 사람인데 영어가 더 피, 편할 수는 없겠죠.
At the forefront of these experiments, the Ishin Initiative discovered and developed new ways of mapping the human mind, expanding the knowledge of our species.
Object 에러는 뭐 object 음, 뭐라고 뭐 샬라샬라 하는데 음, 다 필요 없는 얘기 같고.
Is that? It is. Oh, this is excellent. We're so glad to have you back. My name is Doctor Edmonds, but you can call me Phyllis if you like.
자, 이거 뭐죠 이거?
Right.
keycard인가?
There should be a register on the reception desk.
Keycard야 아니야?
So once you've signed in, grab the key card from the top drawer and head on down.
뭐야 이거? 음.
You will need it to gain access to the lower floors.
어디려는 keycard야?
Restoration procedure for patient
J N two zero five seven.
제이엔 투, 음, 뭐라고 그랬죠?
will commence shortly.
제이엔 투 저거 뭐 비, 비밀번호 알려준 거 아니야?
Staff are advised to prepare chambers for initial projection.
자, 이거 음, 내가 뭐를 갖고 있나를 이렇게 보고,
The next step in human evolution, an asset to
Well, it seems you best get a move on.
터치패드 부분을 보면
society and a wonder.
There's plenty to do, and for you, plenty to see and discover.
내가 뭐를 갖고 있나를 이렇게 알 수 있는 것 같고.
I'm going to be guiding you through the process of restoration this evening, and hopefully ensuring that nothing terrible happens to you or our client.
자, 열리네요. Pick up item.
I'm in restoration chamber number three. Now, if you don't mind, would you be a dear and head on down?
자, 세모를 눌러서 어, 오른쪽 그 스틱을 하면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내려놓는 건 O 버튼. 자, 이렇게 해서 돌려보고 내려놓고. 음, 별거 없죠. 자, 이게 뭐냐. 여기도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이것도 돌려보고 내려놓고. 자, 어떤 게임인지만 볼게요. 이렇게 아이템 내려주는. 아, 몰입 안 돼, 이씨. 쉬운 영어임에도 불구하고 요즘에는 진짜 한글화가 너무 잘 돼서 나오죠. 여러분들도 생각이 같을 거예요. 아, 땡기는 것도 있네. 오케이, 달리는 거 있구나. 달리는 거 왜 설명을 안 해줬지? 자, 가봅시다. 여기서 뭐 탈출하는 뭐 약간 요런 류의 게임인가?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아, 영어라. 아, 이게 한글화가 돼, 영어라 별로 하기가 싫어요. 어, 한글이라고 해도 별로 개인적으로는 별로 하, 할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네요. 저 개인적으로는. 아, 물론 취향입니다. 게임은 취향이에요. 취향. 음. 요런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그렇지만 저는 과감하게 삭제. 네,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풀렸는데, 어, METAL GEAR SOLID GROUND ZEROES. 자, 데모, 요것도 데모죠. 어, METAL GEAR SOLID 파이브의 이제 데모 게임 버전 격인 게 이제 무료 게임으로 풀렸어요. 요거는 이제 뭐 저도 뭐 이거 씨디 그 패키지로 나왔죠, 이것도. 근데 전 요거를 안 해봤는데, 뭐 메탈 기어 솔리드야 뭐 게임성 하며 이슈를 몰고 다니는 게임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보지 않아도 뭐 재밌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코나미 오랜만에 보는 아, 코지마. 자, 잠깐만 플레이를 해볼게요. 요 게임은 저도 궁금하네요. 어떻게 하는지 뭐 잠깐 보, 잠깐 잠깐 뭐 방송하는 거 보긴 했어도, 음, 이게 또 많이 플레이하면 또 뭐 혹시라도 어 뭐야 한글어가 없어? 미친 거 아니야? 영어로 할게요. 요거는 아마 정식 발매 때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뭐 한글화가 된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음, 확실한 얘기 아닙니다. 음, 그냥 음, 들었던 것 같아요. 노멀. 음, 굉장히 뭐가 기네요. 로딩. 데모 게임이라도 뭐 씨디로 나왔기 때문에 뭐 그래도 볼륨감은 어느 정도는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어, 그래픽도 뭐 일단 보이는 그래픽은 뭐 괜찮고요. 연출력이나 이런 거는 뭐 코지마니까 확실히 좋겠죠. 개들 나오고. 자, 음, 보이는 뭐 그래픽은 굉장히 좋네요. 깔끔하고.
음, 저기는 뭐야? 메탈 기어 솔리드는 뭐 이거 플스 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다 거의 대부분이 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도 물론 메탈 기어 솔리드 뭐 플스 뭐 예전에 뭐 게임 좋아하는 분이면, 이 콘솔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면 안 거쳐갈 수가 없는 게임이죠.
She told us everything. Don't worry, I kept my word. She didn't suffer long. Here.
근데 가면 갈수록 조금 뭐랄까 초기 작품에 비해서는 좀 몰입도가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떨어졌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You earned it. How's it feel to play the traitor? No more war games.
자, 이건 뭐 스킵도 없어요.
You're a real man now.
계속 봐야 됩니다. 이거 잠깐 하나 해봐야 되는 건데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Give my regards to your boss when you get home.
잠깐 플레이 해보려고 킨 건데 스킵이 안 돼. <clears throat> 언제쯤 움직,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영상도, 영상은 뭐 이런 영상 저도 보는 거 좋아하는데 음악도 괜찮고
Ten days ago, we got reports that Paz was still alive.
She survived.
She was rescued by a Belizean fisherman who found her drifting in the Caribbean.
So what's the plan?
벌써 요거는 해보신 분들은 많겠네요.
Silence her before we're compromised?
No. I've got something else in mind. Our friends at Cipher suspect Paz could be a double agent.
팬들이라면은 뭐 이게 뭐 씨디로 데모식으로 해서 이게 나왔으니까 해보실
She's being held for interrogation at a camp on the southern tip of Cuba.
Black site.
분들은 다 해보셨을 것 같네요.
Nice. A slice of American pie on communist soil, and out of U S Legal jurisdiction.
The upcoming inspection of Mother Base has to be connected somehow. The timing's too perfect.
The U N's nuclear inspection.
<clears throat> 확실히 한글화가 아니니까, 아, 역시 몰입도가 떨어져.
My guess is they're trying to corroborate Paz's leak.
We're an army without a nation.
요즘은 한글화야, 한글화.
Word of our capabilities gets out, and we'll have the whole world out to shut us down.
게임이 재미있건 없건 한글화면은 무조건 사줘야 돼, 무조건.
Having an American private intelligence agency involved is bad news.
우리나라 또 콘솔 게임 발전을 위해서.
Cipher's the ones who sent Paz to us in the first place.
She knows their true nature.
<clears throat> 게임에 돈 쓰는 거를 아까워하지 마세요.
Right. Paz has already made a link to Cipher.
어차피 문화생활 즐기는 건데 복제, 불법 복제 이런 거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그런 게 이제 콘솔 게임 발전을 막는 거예요.
If she's still alive, we need her on our side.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 문화를 막는 겁니다. 특히 온라인 게임 하는 분들은 게임을 왜 돈 주고 하냐 이러는데 그만한 가치가 있어요. 정품을 씁시다, 정품. 영상이 너무 긴데요. 잠깐 리뷰해야 되는데. 자, 드디어
Trojan horse is in. This pirate crackdown's a go. Move!
스페이스. 음, 엄청 기네요. 할 얘기도 없는데 혼자서 이렇게 떠드는 게, 아씨, 할 얘기도 없단 말이야. 빨리빨리 좀 움직여보자 좀.
So who's the other target?
자, 유월 달인데 이제 날씨가 조금씩 더워졌죠.
That would be Chico. He's being held in the same area as Paz. Last radio contact was forty hours ago.
요즘에 또 이게
Find them both. Bring them back alive.
좀 안 좋은 바이러스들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위험한데 돌아다니기도 조금 불안해지고 있어요.
Enter the compound from the south cliff. Secure Chico and Paz, then report back from the rendezvous point.
완전 그런 공포들이. 어, 어디 마트 가기도 조금 불안하고 이제 여러분도 이거 보시는 분들은 뭐 몇 명 안 되시겠지만 몸 조심하시기 바랄게요. 엑스오에프.
폭스구나. 확스 여우.
We'll send a chopper from across the Cuban border. You should be back at Mother Base in time for lunch. You'll probably just miss our guests. The only catch is you go in solo.
자, 드디어 나왔죠?
The politically sensitive nature of the mission means backup is not an option.
몇 분은 영상을 봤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Fine. I like some alone time now and then.
자, 좀 움직여보자 좀. 드디어? 그래, 잠입을 해야지.
I'm in front of the prison camp.
Excellent, Snake. Age hasn't slowed you down one bit.
스네이크. 드디어 나왔다. 스네이크. 나왔다, 나왔다.
Kept you waiting, huh?
기다려. 어? 키퍼 서덜랜드? 아, 목소리가 키퍼 서덜랜드인가 이거? 아, 맞아. 그, 아, 맞아. 저번에도 그랬었나? 키퍼 서덜랜드 하면은 이게 이십사 잭 바우어죠, 잭 바우어. 음, 저도 굉장한 팬인데요. 근데 잭 바우어. 저는 피규어도 있습니다. 잭 바우어. 까먹고 있었는데, 맞아. 목소리를 맞아 했었지.
Chico and Paz are being held in an old unused part of the compound. Get inside and head northeast.
자, 영상이 너무 길었어요. 자, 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an infiltration mission. You've got to stay out of sight. Before you go any further, use your binoculars to recon the area.
아, 씨, 영상이 길었는데요. 벌써 보다가 지치셔서 이제 바로 끈, 끄신 분도 계시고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잠입, 잠입 액션인데 이렇게 빨리 가는 게 아닌데, 이거.
Head for the old prison.
불빛만 피해가지고, 여기 감옥이네요.
You'll find the targets there.
피해서 이렇게 해서 뭐, 뭐 기본적인 뭐 이런 조작은 비슷하겠죠. 음. 어, 벌써 걸렸어요. 음, 걸렸어, 걸렸어. 아이, 그래, 그래. 내가 마음이 급해, 지금. 마음. 자, 이렇게 숨, 숨으면 이게 없어지죠. 오케이, 이렇게 숨으면. 이거 앉는 거 없어, 앉는 거. 얘를 먼저 죽였어야 되는데. 얘를 죽였어요. 알투?
됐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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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뛰어내려? 자, 뭐 이거 움직임이나 이런 게 역시 확실히 뭐 좋아요. 뭐 게임은 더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지만, 음, 워낙 유명한 게임들이니까. 오, 이렇게 비출 수도 있고. 자, 일단 영상이 너무 길어서 자, 일단 여기까지 해볼게요. 요거는 뭐 많은 분들이 플레이를 하시, 하시겠지만, 음, 직접 뭐 메탈 기어 솔리드 같은 경우는 뭐, 못 해보신 분은 저도 마찬가지고 플레이를 해보세요. 어차피 뭐 메탈 기어 솔리드 시리즈는 명작이니까. 자, 그리고 제 방, 제가 뭐 방송, 게임 방송도 하고 뭐 롤 방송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아프리카에서 그 부룩을 검색하시면은 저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한 뭐 밤 새벽 요런 시간대에 많이 하고 뭐 오후에도 가끔 하고 그렇습니다. 부룩, 원피스의 부룩 있죠? 원피스의 부룩. 그 검색하시면은 나옵니다. 아무튼 유월달도 즐거운 게임 생활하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너무 긴 게임이 걸려가지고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죄송합니다. 다음 달에 뵐게요. 빠잉.